저희는 지금 공연 대본을 짜고 있습니다.
힘들어요.
아유, 하기 싫어. <laughs>
안녕하세요. 오늘 무슨 노래해요?
오늘 봄처녀요.
기대해도 될까요?
어, 네. 기대해주세요.
준비 많이 했어요?
아, 준비는 많이 했죠. 뭐
뉴, 뉴욕 춤.
열심히 파이팅!
파이팅!
파이팅! 오늘 혹시 무슨 노래 하나요?
혼모노라는 제목의 랩을 합니다.
네. 아,
예, 아주 멋진 곡이에요.
기대해도 될까요?
아니, 아니요, 네.
네?
네.
기대할게요. 그 옆에 계신 분은 혹시 무슨 노래 해요?
한량패라는 곡을 해요, 저는.
아, 그거 어제 봤어요, 리허설.
자작곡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어, 저 어제 안 왔는데요.
아, 화이팅!
아유, 화이팅.
하나 둘, 하나 둘.
저는 이번 공연의 사회를 맡은 김호영,
전수빈입니다.
저희 학생들 그리고 교수님들이 방역수칙을 잘 지키면서 공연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
코로나라는 상황이 무척 안타깝지만 저희의 공연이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기대로 펼치다는 지시 난 이런 거밖에 몰라. 니네들이 하나.
오늘 공연 너무 보람차고 시간이 적었는데 다들 완벽히 잘해준 것 같아서 좋았어요.
되게 연습 기간이 짧다고 느껴졌었는데 넘치게 만드는 우리 에너지가 있어서 재밌게 공연한 것 같습니다.
관객 없는 공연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많이 어, 힘들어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뒤로 갈수록 분위기를 너무 잘 타서 뜻깊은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.